125 영성훈련 마태복음 26장부터 마가복음 2장까지 간단히 요약합니다. 마태복음 26장 유다의 배반과 마지막 만찬, 겟세마니의 간구와 체포, 베드로의 부인 예고로 수난이 시작됩니다. 마태복음 27장 재판과 빌라도 앞 신문, 십자가형과 죽음, 장사로 예수님의 공적 고난이 완성됩니다. 마태복음 28장 빈 무덤과 부활의 소식, 갈릴리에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지상명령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장 세례 요한의 외침과 예수님의 세례, 광야 시험, 갈릴리에서 치유와 가르침으로 사역을 시작합니다. 마가복음 2장 중풍병자의 치유로 죄사함의 권위를 보이시고 레위 마태의 부르심과 안식일을 둘러싼 논쟁이 전개됩니다.